보여주고 있고요.
야, 근데 공교롭게도 그 용태형의 손목을 나가게 만든 장본인이 같은 조에 있네요.
바로 조일장의 대포알 슛이었죠. 네, 그때 때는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이었고요.
야, 그때 이후로, 예.
용산 풋살, 용산 풋살 경기장 그 구 층에서 게이머들끼리 축구하다가
예.
폴리폴드에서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조일장 선수가 에라이 아무나 뒤져라 하고 슛을 때렸는데 그걸 윤용태가
프로토스 윤용태 선수예요. 아래쪽 윤용태 선수고요.
야,
위쪽이 김지성 선수입니다.
골키퍼 하다가 막으려다가 이렇게 손목이 나가버렸습니다.
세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옛날에 형 그 저희 팀 그 멤버 나눠가지고 현역 시절에 그 축구 했었잖아요.
선수의 부담감을 또 줄일 수 있는 하나의 행동이기도 하죠. 본인 집에서 가장 겨,
그렇죠.
그때 이제 내기빵을 했는데 저는 이제 적팀에 일장이 형이 있으면은 공을 슛을 쏜다?
경기가 잘 되는 곳에 어, 공간과 거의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 놓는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오프에서 부담을 안 갖는
저는 그냥 안 막아서 그냥 피했어요.
<laughs> 맞아요.
하나의 동기부여가 될
예, 용태 형도 이- 예,
우리 또 김성현 선수 바로 피했거든요.
예전에 이제 제가 starcraft 중계를 하던 시절에
용태 형도 이제 골을 먹히더라도 피했어야 됐는데,
맞아요. 그 승부욕이 도대체
이영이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 선수는
아,
뭐길래.
축구에서 의자를 손에 뭐 땀이 많이 나는
용태 형이 이제 에스티엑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몰랐었던 거죠.
맞아요.
땀이 계속 흐르니까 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윤용태 약간 오늘 복수의 칼날을 갈아왔을 수도 있다.
마우스 볼을 그러니까 요즘은 마우스 볼이 아니지만 네. 과거에는 그 볼에 땀이 차서 안 하더라고요.
그죠? 이거 승자전 올라가서 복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패드도 그때 당시에는 그 볼마우스 그, 그 볼마우스를 쓰던 시절에 어,
그렇죠. 왜냐면 그날부터 한시도 이 손목의 통증을 잊은 적이 없거든요, 윤용태.
저 정찰 빠르게 가는 중.
마우스패드를 써서 해가폰 다니는 선수도 있었습니다.
자, barrack 더블인 것 같은데 정찰 방향이 일단 위쪽으로 가면은 용태형이 웃어주는 부분이지만, 아, 밑으로 갑니다.
저는 집에 있는 이 장판 있잖아요. 네. 어. 장판을 장패드.
아,
예. 이게 진정한 장패드입니다.
아하, 이거 그러면은 막 서치죠.
예, 장판 바닥에 있는
이거 참 이거. 와, 그에 반해 김지성은 첫 서치.
일단 너무 아쉬운 상황이고요.
어린 선수들이 해놓고 어, 하나 나왔어요.
자, 컨트롤 하면은, 오호, 마린. 야, 그래도 자, 추가되고요.
오. 아.
오! 심리전이 좋은데.
오호, 컨트롤, 컨트롤. 어?
아, 근데 이거 zealot을 먹히면 결국에는 안 좋거든요.
자, 그죠.
네.
이거는 결, 야, 근데 김지성의 마린 컨트롤 살짝 아쉽습니다.
이거는 뭐 이미 넌 죽어있다예요. 네.
일단은
하지만
그러게요. 이게 사실
각을 안 줄 수 있는데,
목숨이 이제 어, 장장한다 하면서
그건 맞아요. 사실 왔다 갔다 barrack하고 서플 사이
예.
세지는 네.
왔다 갔다만 해도 안 죽는 각이긴 한데
체력이 좀 빠진 상황에 뒤쪽으로 물리고
일단 벙커를 바로 지어야 되는데 일단 두 번째 zealot까지 합류가 되긴 할 거예요.
늦어요. 벙커가 늦어서 두 zealot이 이득을 좀 보겠는데요.
잘 막기만 하면은 테란이 괜찮거든요.
어허, 이거 참, 어, 이거 참, 이거 참, 이거 참.
자, probe 하나 커트하고 zealot 잡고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잘 막아줄 수가 있죠.
어,
마린 네 마리까지 이제 뜨기 때문에 벙커 완성에다가.
저, 저면 마린 취소하고 팩토리 짓습니다 지금.
저, 오, 잠깐 자기 벙커 잠깐 때렸습니다. 오발.
대치
자, 일단은 사업이
아, 벙커를 왜 때리죠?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그냥 조금이라도 수리비를 좀 청구하고 싶다 이런 것 같은데 쉴드만 딱 까이는 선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 생각에는 공짜 쉴드만 쓰면서 약간 저거 근데 고, 고치는 거 저거 한 팔 원? 구 원? 그 정도?
아니요, 아니요. 훨씬 들죠.
구라치지 마세요. 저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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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수리비가 이게 상상 이상으로 많이 나갑니다.
그거 초당 삼십씩 고쳐지고
누-
여기까지 생산을 해놓고
팔 원 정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수의 에스씨브이가 이제 고치다 보면 누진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수리비가 더,
누진세 그런 거 없고요.
본인이 아닙니다.
더더욱 많이 나옵니다.
본인이 우클릭을 계속 하니까 누진세가 나오는 거예요. 닥달하니까 빨리 배송해달라고 계속 닥달하고 총알 배송을 원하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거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이제 많이 나와요.
일찍 찍고 스캔을 좀 일찍 어, 강변수와 상대의 에, 특별하게 또 준비된 빌드
아니요, 아니요. 그냥 내 한 번만 R키 누르고 내버려 두면은 그 값 그대로 나갑니다. 안 하니까 없겠죠. 일 시키.
못 나오죠.
어, 잠깐 중요합니다.
오.
어, 이거 탱크 잡히면 끝나요.
오호, 탱크, 탱크.
또 뻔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툭 두드리고 빠져.
그렇죠. 자, 시즈 모드 기다려야 합니다. 일단은 수리비가 지금 양쪽으로 나가고 있어요.
상황을
어?
한방 들어갔어요, 데미지.
아, 이걸 안 쏴? 오늘 컨디션 not, not, not인데 너무 배드한데요.
야, 일단 armory 업테란까지. 리버입니다. 리버.
아, 모르겠.
골리앗. 자, 골리앗을 뽑으면 이제 그 터렛을 안 짓기 때문에 움, 잘 움직이면서 셔틀을 마크해야 됩니다.
지금 본진에서 골리앗 하나 딱 나오면은 리버 대비 완벽한데요, 김지성.
그죠?
공짜 스캔! 나는 서치를 공짜로 할 거야.
어허. 공짜라니요. 아카데미까지 투자하고 거기다 이제 comsat station까지 달면서 마나 오십까지 딱 투자를 하는 걸 어떻게 그거를 공짜라고 표현하십니까, 형?
아, 나, 나는 그거에 두 배까지 낼 생각이 있어. 제발 나도 스캔 줘라.
네. 저그는 이제 게임 시작부터 정찰 유닛을 주잖아요. 공짜 overlord.
아, 공짜 overlord가 필요도 없어요.
어? 움직이는 스캔.
필요 없다고요. 그거 마린에다가 어? 어 마린 도도도독 쏴가지고 안쪽에 볼 수도 없는데 뭐 공짜 스캔입니까?
나,
제일 중요한 건 안쪽에 있는 건물을 봐야 되는 건데 overlord가 안에 들어가면 되져버리는데 마린한테는 뭐 프로토스한테는 돈다고 쳐도
난 서플 대신 overlord로 바꿀 생각이 있어. 두 배를 주더라도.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도 서플 아무데나 밖에다가 아무데나 지을 수 있는 그 서플이 훨씬 좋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도 움직이는 그 저장 창고를 가꾸고 싶어요, 형.
나도 센터에다가 barracks 마음껏 짓고 싶어.
몰래 지으면 되죠. hatchery 몰래 지어가지고 딱 그 몰래 하면 되지.
그런 걸 바로 비효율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효율적. 자, 탱크 앞에 앞에 탱크 두 마리까지만 두 마리까지만 먹고 빠져야 돼요.
오, 이거 근데 그죠. 딱 그 두 마리까지 일단은.
에헤, 여기까지만 하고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zealot 버리는 거
zealot이 그래도 맷집 역할을 하면서 좀 더 이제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에헤이.
일단은 야, 그래도 견적을 잘 냈는데요. 탱크 줄이는 견적?
어, 탱크는 잘 줄인 건 맞긴 한데, 자, 이렇게 줄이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아비터의 시간을 벌고 싶어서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 형?
아, 글쎄요. 이거는 근데 마인이 공짜 마인 있어.
이거는 근데 아, 그래도 마인이 있고 vulture가 있기 때문에 어허, 이거는 그래도 아니지 않나 싶거든요.
공짜 마인! 데미지 하나당 이천 데미지! 여섯 개니까 여섯 개니까 몇이지 기억이 안 나.
어, 근데 뒤쪽에도 일단 옵니다.
어? 아, 근데 뇌제.
근 zealot 일단은 잘 붙기는 했는데 자,
아,
zealot을 좀 왕창 찍어가지고 한 번 더 달려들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는 부족하죠. 저 토스도 전병력을 다 꼬라박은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면은 아,
테란도 나쁘지 않습니다. 야, 테란이 사커맨드까지 이렇게 쉽게 먹으면 이거 좀 토스 입장에서 빡세죠.
테란은 멀티를 먹을 뿐인데 어, 기형적인 압박도 받게 되는 거죠.
이 일업 이제 슬슬 되고 삼 이업까지 다이렉트로 찍어줄 겁니다, 아마.
근데 그거로 징징대전
변수는 저 첫 아비터인데 이 아비터로 stasis field를 쓰면서 뚫던가 아니면은 리콜인데
어, 유닛 교환이라든가 아, 멀티 쪽 습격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면은 그냥 테란이 하자는
오,
리콜이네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공짜 리콜 들어가나요? 일단은 마나를 씁니다.
그래서 또 참았던
공짜 리콜 각 자체는 굉장히 이쁘게
네, 이 멀티
자, 일단 오, 잘 들어가긴 했어요.
들어갔습니다.
이거 command 점사 들어가야 돼요. 용태형 입장에서는 저 밑에 병력까지 잡아준다거나.
예, 마찬가지로 좀 좋아서 속도가 못 올라가고요.
근데 일단 vulture 견제 일곱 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여기도 참 좋은데요.
야, 탱크까지 이거 너무 좋아요. 테란도 근데 그 탱크 숫자가 그렇게 많은 거는 아니어가지고 토스가 이제 충분히 그 전투만 잘하면 이거 이길만 하거든요.
비면에 영향을 끼칠 수 없는 현재 단계 확실히.
근데 자, vulture, 야, 이거는 좀 많이 크죠?
운영하면서 캐논 두 개로는 수비가 거의 안 돼 있습니다.
어느새 돌아와서 본인의 역할 톡톡히 하는 중.
삼위업이에요.
자, 그래도 일단 probe 피해는 최소화시키기는 했습니다만 vulture가 여기저기 너무 잘 움직이는데요.
네, 엄청 이거는 뭐 캐논으로 그리고 웬만한 시즈 이 견제
지금 멀티 견제를
이거, 이거 자체가
상황을 만들었죠.
너무 잘하는데
이득이죠. 이거 자체가 이득이죠.
한 번 움직일 때 그냥 한두 반씩 vulture가 움직이니까 캐논의 개수를 좀 늘릴 수밖에 없네요.
상황은 이제 테란에게 점점 좋게 작용하고 있고, 여기도 야, 이쪽에 탱크 배치하면은 멀티를 또 견제가 가능하고요.
전투를 한 번 승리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진출하면은 야, 스톰을
templar 지금 나온 상황에서 이 싸움에서 또 한 방.
templar 등장 시점은 정말 좋은데 테란의 병력도 꽤 많아서 네.
일단 잘 뿌려주긴 하지만 병력 차이가 일단 너무 많이 납니다.
어우, 그냥 vulture만 추가를 한 병력으로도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게임이 슬슬 기울어 갑니다. 테란이 이제 셋이 먹으면서 공격과 동시에 수비가
뭐지 않고 있는데요.
테란으로도 이제 뭐 지공을 펼칠 필요 없죠.
가능하고요.
예, 좋은 위치를
쓸 정도로.
야, 이거 탱크가 너무 많아요.
네.
얼려, 얼려서 되는 수준이 아닙니다.
아, 올려놓고 순수 탱크만 좀 있을 때 이게 dragoon 비중이 더 높았던 유닛 조합이었기 때문에 얼지 않은 탱크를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vulture가 많네요.
얼려서. 아비터도 잡히고요. 열두 시도 먹고, 야, 김지성이 잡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셋이 지금 다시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삼, 삼업에다가 어?
아무래도 좀 가성비가.
zealot 나왔어요. 삼일업. 자, 풀린 상황에서 이제 몰아낼 수 있나요? 저 위쪽까지. 이 지역을 몰아내야 예, 여섯 시 차 잘 붙었고요.
오, 오, 그래서 지금 지금 vulture가 얼어 얼려져 있기 때문에 탱크가 못 도망가고 있었어요.
오른쪽에 있는 탱크는 아, 네. 그렇죠. 네. 자, 여기 있는 병력까지 지금 정리된 상황에서 한 번 더 지금 물러섭니다. 병력 계속 짜내고 있는데요.
야, 토스 병력 이제 없어요.
상황에 얼었었던 탱크도 더 심해지거든요.
오, 마인 대박을 일단 잘 들어가긴 했지만 마인!
쓰기. 그쪽 가지고 뒤쪽으로 물러섰습니다.
자,
위에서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옵니다.
테란 병력 이제 치고 내려오면은 이제 막을 게 없죠.
인구 사십 차이. 네. 위에서 나타난 병력은 아까 얼었었던 병력이었거든요.
지지.
김지성 빈틈없이 완벽하게 몰아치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야, 김지성 일단 승자전으로 진출합니다.
승자전 직행.
그러면은 조일장 대 김지성.
김정우 선수가 컨셉 자체가 이 상대에 대한 최대한 그 맞춤 플레이를 해나가는 식.
야, 이 매치업도 재밌겠는걸요?